돌아오는 길에 이 후웨이캉 시장에서 뭐 좀 살라고 잠깐 와서 이렇게 하다가 사람들한테 길을 잠깐 물어봤거든. 근데 어떤 친구가 길을 가르쳐 준다는 게 이 후웨이캉 마켓이라고 내가 여기로 오려고 했는 줄 알았나 봐. 난 그냥 그 옆 주변에 아무거나 사면 되는데 그 친구는 내가 이제 여기 와서 이제 뭔가 살려고 생각을 했나 봐. 그래서 여기까지 따라왔어요. 한 500에서 한 1km 정도 될 것 같은데 뜻하지 않은 이런 조우 이런 거 너무 좋아하는데 여기 사람들 잘 모를 것 같은데 후웨이캉 시장이라는 게 나도 말로만 들었지 직접 와본 적이 별로 없거든. 어우호, 굉장히 신선한 애가 일반 관광객들이 잘 안 올 것 같은데 올려나? 피키의 말로는 여기가 굉장히 싸다고 하네. 일반적으로 우리는 지하철 옆에 있는 작은 노점에서도 사면, 작은 노점이 아니지, 그냥 조그만 가게에서 사면 충분히 쌀 거라고 생각하지만 거기 생각보다 비싸대. 여기서 사면 엄청 싸다네. 여기가 제대로 된 시장이라는 느낌이 있어. 상점들도 크고 상품들도 많고 일반인 상대로, 여기 태국 사람들을 상대로 이게 파는 거라서 뭔가 제대로 된 느낌이 있어. 여기는 현지인들을 위한 시장이 맞네. 근데 단점은 여기가 진짜 현지인들을 위한 시장이라서 뭔가 이제 외국인들 내지는 관광객들이 보기에 뭔가 신기할 만한 그런 것이 있는 건 아니야. 정말 일상생활에 필요한 그런 물건들, 그런 음식들이 지금 여기서 팔고 있거든. 그래서 <laughs> 뭔가 신기하진 않아. <laughs> 근데 진짜로 로컬 시장이라는 느낌이라서 나는 마음에 드는데 뭐 다른 사람들은 뭐 마음에 안 들 수도 있지. 정말 그 <laughs> 태국 사람들이 먹고 쓰고 하여튼 요리할 때 필요한 이런 것들을 그냥 팔고 있네. 무 뭐 이런 거 관광지에서 이런 거 잘 안 팔잖아. 돼지고기 이런 거. 확실히 여긴 싸. 좀 가격 차이가 있네. 오, 좀 이따 사가야 되겠다. 이게 아마 후웨이깡 야시장 뭐 이런 거랑은 전혀 다른 시장이 아닐까라고 나는 생각이 드네. 엄청 크지는 않은데 저쪽으로 또 뭐가 있긴 하네. 아, 이게 간단한 게 아니구나. 저쪽으로 또 연결이 되어 있네. 나중에 내 채널 이름을 온 김에 뭐 이런 걸로 정해야 될 것 같아. 그냥 진짜로 왔으니까 온 김에 뭐가 있나. 사람들이 거의 안 오는 시장일 수 있으니까 혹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진짜 온 김에. 여기 사람들이 진짜로 쓰는 그런 물건들을 파는구만. 근데 여러분들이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진짜 더워요. 땀이 줄줄 흐르고 있어. 얼굴이 뜨거워. 얼굴이 지금 빨개졌어. 아, 여기쯤 오니까 이제 대충 끝이 보이네. 끝이 보이는데 확실히 가격 차이가 있어. 여기가 훨씬 싸. 외모에 이렇게 신경을 쓰는 나이가 아니거든. 아, 그래도 좀 부끄럽네.
아니, 이 시장이 안 끝나. 블럭이 끝나고 길을 건너면 그 시장이 또 연결이 돼 있어. 이제 종류가 좀 달라지지. 여기 전자제품 뭐 이런 것도 팔고. 마치 좀 그런 느낌이네. 대형 쇼핑몰을 로컬 느낌으로 옆으로 쫙 뚫어놓은 그런 느낌이야. 옷도 팔고 과일도 팔고 식당도 있고 사람도 많고. 그냥 길 가르쳐주는 사람한테 안 따라가기가 미안해가지고 온 거거든. 재밌구만. 제가 사실 집 구하느라고 좀 정신이 없어가지고 사실 이제 여행자 모드가 아니라 뭔가 미션을 수행하는 느낌으로 지금 한동안 지금 지내고 있거든. 서핑해가지고 집 찾아보고 연락하고 연락 안 오면 막 어떻게 다른 쪽에 또 연락하고 기다리다가 연락 오면 뭐 약속 잡고. 근데 오랜만에 탐험을 하는 그런 여행을 하고 있네. 탐험하는 그런 느낌의 여행을 좀 엄청 좋아하거든. 근데 저기까지는 안 가봐도 될 것 같아. 저기는 진짜로 별거 없을 것 같아. 저기는, 여기는 확실히 끝이야. 그렇게 믿읍시다. 힘들잖아. 저기에 뭐가 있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저기까지 갔다 오면 너무 힘들어. 내가 이제 집에 돌아갈 때 어떻게 돌아갈지도 지금 막막한데. 근데도 사실은 너무 좋아해. 이게 뭐 이미 남들한테 많이 알려진 시장일지 모르지만 일단 나는 잘 모르는 시장이고 사실 남들도 잘 모르는 시장일 수 있다라는 그런 약간 그런 느낌 있잖아. 아, 나만 이런 데 오나? 막 이런. 이게 정말 이제 밥 먹을 때 필요한 그런 반찬들 여기서 파는 거죠. 관광지에도 가끔 이런 거 파는 데가 있는데 하여튼 좀 확실히 규모가 좀 달라요. 여긴 좀 많아. 종류도 많고 가게도 많고 가격도 싸다고 하니 오라는 얘기는 하지 않아요. <laughs> 이거 싸게 사자고 여기까지 오는 거는 이상한 뭐 그런 거고, 이런 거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어. 이런 쓸데없이 아무것도 없는 시장에 와가지고 돌아다니는 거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게 저예요. 그런 거 좋아합니다. 이제 원래 사려고 했던 과일을 좀 사야 되죠. 근데 확실히 가격이 좀 싼 것 같기도 하고 안 싼 것 같기도 하고 애매한데? 이거 뭐야? 두리안? 두리안을 사러 온 건 아닌데, 사실은 난 망고를 사러 왔지. 망고 좋아 보이네요. 이게 그 백화점, 대형마트 밑에 있는 망고가 상태가 너무 별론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사실은 딴 거를 사러 왔는데, 그리고 가격도 좀 볼 겸. 확실히 여기가 좋은 것 같긴 한데 가격이 큰 차이가 있진 않은데, 우리 동네랑? 우리 동네도 가격 이 정도인데? 근데 나는 우리 동네 망고를 안 팔아. 망고를 사갑시다. 망고 사가자. 망고 차린 거 보이죠? 얘는 상태는 안 좋아 보이지만 얘가 더 맛있을 수 있어요. 둘 다 사가도록 할게요. 이게 1kg 50바트네요. 정확하게 백화점 쪽보다 절반 가격이에요. 이 정도면 뭐 충분히 싸다고 할 만하죠. 그러니까 그 친구가 100밧에 살 거를 50밧에 사게 해줬으니까 싼 거는 맞는데, 50밧 때문에 사실 여기까지 걸어올 일은 아니지. 사실은 그렇긴 한데 일단은 즐거운 여행이니까. 그리고 심지어 싸게 샀으니까 좋지 뭐. 사실은 이제 망고에서 벗어나가지고 뭔가 좀 더 로컬스러운 그런 음식들을 조금 먹어봐야 되는데 장이 민감해. 조금만 잘못 먹으면 바로 탈이 나가지고. 여기 삼겹살 맛있어 보이는데. 새우도 맛있어 보이네. 새우도 맛있겠지만 구매할 데가 없어요. 싸다. 근데 나의 싸다의 기준은 뭔지 모르겠지만 하여간 싸 보여요. 대충 1kg에 150바트면 한국에 비하면 엄청 싼 거 아닌가? 이렇게 해서 대충 다 돌아봤고 다시 돌아갈게요. 그러니까 나는 뭐 이렇게 봐가지고 모르겠지만 아는 사람은 대충 이렇게 보면은 위치를 짐작할 수도 있지 않을까? 기대가 없으면 정말 재밌어요. 충분히 재미있게 돌아봤습니다. 이렇게 길가에 있는 데는 그 친구 말로는 더 비싸대요. 그래가지고 저기 시장으로 가래. 그러니까 지금 여기도 망고스틴을 팔거든. 여기 길가, 이게 후웨이꽝 시장을 가는 길가 쪽에 있는 과일 시장인데 저기도 망고스틴이 있는데 저기는 40밧이거든요. 1kg에. 근데 저기 이제 시장을 가면, 본시장을 가면 35밧이에요. 5밧 차이가 나는 거지. 아마 저렇게 지하철역에서 멀리 안 온 곳에 하더라도 가격 차이가 많이 나진 않을 거예요. 저 안쪽이라. 물론 백화점이랑은 아마 저기도 많이 차이가 나겠죠. 저기도 충분히 쌀 거예요. 재밌었다는 거. 즐거운 로컬 마켓 여행이었어요. 내가 봤을 때 관광객이 많이 올 것 같진 않아요. 그래서 난 더 재밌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망고가 70밧이죠. 그러니까 아까 그 본시장에 비하면 확실히 비싼 건 맞아요. 70밧이면 아까보다 대략 한 40% 가까이 비싼 거잖아.
확실히 차이는 나네요. 확실히 차이는 나니까 의미는 있어요. 50밧만큼 의미가 있었어. 50밧이면 얼마야? 한 2,000원이 조금 안 되네. 하지만 여행의 가치가 있으니까 훨씬 더 큰 이득을 봤죠. 제가 봤을 때는 뭐 한 2,000밧 이상의 가치가 있었다고 저는 스스로 자평합니다. 얘들아, 조심해야지. 네, 태국 애들이 굉장히 쾌활해요. 항상 웃고 이렇게 난리를 치더라고. 아무리 어려운 환경에서라도 애들이 너무 즐거워. 아, 아까 그 친구가 후웨이꽝 시장까지 한 1km 정도 된다고 했는데, 아, 걸어보니 진짜 되는 것 같네요. 잔뜩 젖었습니다. 얼굴은 빨갛게 익었고, 원래도 살짝 빨간 거 인정합니다. 근데 하여간 좀 돌아다녔더니 확실히 많이 덥네요. 지금 옷이 다 젖었어요. 오늘은 집에 가서 빨래할게요. 아, 빨리 가서 빨래하고 싶다. 더 이상 이제 남은 옷이 없네. 후웨이캉 4번을 나와서 저렇게 직진을 좀 하다가 우회전을 하면, 이렇게 우회전을 하면 그럼 나오네요. 우회전을 해가지고 1km쯤 걸어야 돼요. 아, 이게 외국인이 많은 저쪽 시장, 그 외국인이 많이 다니는 시장 쪽에는 이게 40밧이더라고. 근데 여기는 20밧이네. 약간 사이즈가 작은 건 맞지만 그래도 확실히 차이가 있네. 20밧이에요. 맛있을 거예요. 아, 빨리 먹어야지.